어떤 느낌을 받았죠?
저는 그날 하루 저를 지치게 만들었던 모든 스트레스와 피로가 싹 가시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스트레스와 피로가 싹 가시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신랑과 신부가 행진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사회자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냥 보내기에는 조금 아쉬워서 특별한 순서 하나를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함께 잘 좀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네, 자, 신부의 시점으로 쓰여진 스토리입니다. 자, 신랑과 신부는 같은 빌라에서 살고 같은 빌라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지만 각자 다른 집에 거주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서로는 서로의 존재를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였죠. 어느 날 1층 현관에서 엘리베이터를 신부가 먼저 탔습니다. 다음에 우리 신랑이 들어오게 되었죠. 신부가 뒤를 돌아서 엘리베이터 입구로 시선을 돌린 뒤에 서서히 엘리베이터 안으로 들어오는 신랑을 보게 되었을 때 우리 신부가 느꼈던 느낌이 있습니다. 자, 우리 신부 어떤 느낌을 받았죠?
저는 그날 하루 저를 지치게 만들었던 모든 스트레스와 피로가 싹 가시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스트레스와 피로가 싹 가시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나의 자양강장제, 나의 스피아민트를 발견한 것입니다. 심지어 더 놀란 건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같은 층에 살았던 겁니다. 자, 저는 이것이 운명임을 직감을 했지만 그날은 같은 층에 다른 집으로 그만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더는 신랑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신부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래, 쪽지를 건네자. 어디에? 택배 상자에. 다행스럽게도 신부의 마음이 전해졌던 걸까요? 쪽지에 적혀있던 신부의 번호로 신랑은 훈훈한 미소가 담긴 문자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제 와서 얘기를 하는 거지만 우리 신랑은 쪽지를 받았을 때 이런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우리 신랑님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한번 마주치고 싶었는데 이렇게 번호를 받다니 내심 좋은걸?
내심 좋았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저희는 8년의 연애를 졸업하고 오늘 이 자리에 서로 팔짱을 끼고 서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생 뭐 있나요? 도전하십시오. 그리고 사랑하십시오. 이렇게 행복한 결과를 거머쥘 수가 있으니까요. 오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우리 영민과 다혜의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사회자가 하나 둘 셋 하면 축하해라고 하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와우, 여러분의 박수가 진심이 가득 담긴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